자, 입장권 전체 넓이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고객용은 입장권 넓이의 5분의 15, 루트 15에 해당하는 거고 회수용의 넓이는 4래. 그치? 그럼 입장권의 넓이를 우리가 뭘로 놓고 x로 놓고 풀면 이 전체가 x인 거지. 여기 넓이로 나와 있으니까 전체에서 넓이를 빼. 회수용 넓이를 빼고 나면은 x 빼기 4가 고객용 넓이야. 근데 고객용은 입장권 전체 넓이의 5분의 루트 15니까 5분의 루트 15 x는 x 빼기 4가 되겠지. 얘도 고객용 넓이를 나타내는 거고 요것도 고객용 넓이를 나타내는 거잖아. 그러면 x끼리 모으면 1 빼기 5분의 루트 15 x는 4가 돼. 그래서 x는 얘로 나눠야 되니까 5분의 4 곱하기 5 마이너스 루트 15분의 5. 보여요? 얘 통분해서 역수를 곱한 거야.
네.
그러면 얘는 25에서 15를 뺀 거 분의 4, 5, 20배에 5 더하기 루트 15를 곱한 거지? 그러면 얘 빼면 10이니까 약분해서 2. 2배에 5 더하기 루트 15가 되고 분배하니까 10 더하기 2 루트 15가 되더라.